네, 안녕하세요. 은원입니다. 예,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 정도 됐어요. 예, 수락산역이고 좀 많이 늦게 나왔죠. <laughs> 예, 금요일이라서 한번 평소 금요일보다도 좀 더 늦게 나와봤습니다. 아, 오늘 그리고 지금 뭐 준비하면서 보니까 축구 하더라고요. 지금 뭐 일 대 일 상황인데, 예, 우리나라가 좀 이겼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예, 강남 가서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. 강남구청역 나와가지고요. 콜 하나 잡았어요. 예, 삥으로 시작합니다. 예, 날씨가 많이 춥네요. 콜 보여드릴게요. 청담동에서 일단 압구정동 가는 삥콜 하나 타고 시작하겠습니다. 압구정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열 시 십오 분입니다. 압구정동 왔고요. 압구정역 인근이에요. 어, 출발할 때 대기가 조금 있었습니다. 예, 고객님 살짝 늦게 나오셨고 오자마자 아, 로지로 콜 울려서 잡았어요. 단가 괜찮은 거 잡았는데 저 한강, 한강 쪽이에요. 한강 쪽으로 좀 걸어가야 됩니다. 콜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예, 한강, 한강 그 주차장 쪽에서 저기 헬리오시티, 예, 가락동이죠. 예, 가락동 가는 콜 잡았어요. 가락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여기 헬리오시티 가락동 왔고요. 어, 고객님께서 또 그 자녀분이 저랑 동갑이었어요. 예, 여자 고객님이셨는데 그래서 뭐 이런저런 또 얘기하면서 왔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현금 삼만 오천 원짜리 콜이었잖아요. 근데 고객님께서 현금이 없어서 계좌이체를 해주시려고 했는데, 어, 개명을 하셔가지고 이게 지금 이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카드 결제로 바꿔가지고 지금 카드 결제를 지금 상황실에 요청해 놓은 상태고, 예, 좀 이따가 이제 카드 결제 뭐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지연됐습니다. 예, 여기서는 이제 문정동 가락시장 이쪽으로 이동할게요. 버스 타고 가락시장이나 문정, 문정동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버스가 아직 많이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걸어서 가락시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버스 기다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서 가락시장에서도 어, 콜 뜨니까요. 걸어가면서 콜 볼게요. 아, 근데 가락시장이 커가지고 <laughs> 좀 많이 걸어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걷겠습니다. 네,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. 아, 그냥 버스 기다릴걸 걸어가지고 아, 좀 많이 걷고 있어요. 걸어가면서 여기 아, 가락시장 그 회센터 있잖아요. 그쪽 거의 다 와가지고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예, 숙제 완료하는 콜 잡았네요. 보여드릴게요.
가락시장역 인근, 인근에서 상현역 쪽 가는 걸 잡았어요. 예, 상현역 인근 가가지고 이어갈게요. 예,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여기 용인 상현동, 예, 상현역 인근 왔고요. 일단 상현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볼게요. 예, 열두 시고요. 신분당선 인근 왔는데, 아, 아직 신사행이 막찬 것 같은데 고민되네요. 이걸 타고 그냥 올라갈지. 이거 타고 올라가면 뭐 판교나 아니면 양재 이런 데서 내리면 되죠. 아, 인근에 지금 콜이 별로 없거든요. 아, 일단은 지하철 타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, 뛰어와가지고 지하철 탔고요. 아, 숙제는 완료해서 마음이 좀 편하네요. 이제 올라가서, 예, 콜 잡아볼게요. 판교에서 내릴지 양재를 갈지 고민인데, 아, 일단, 예, 어디서 내릴지, 예, 이따 보시죠. 미금역 지나고 있는데 여기도 기사님 많네요. 잠실 가자는 분도 계시고, 일단, 예, 더 올라가겠습니다. 어디까지 올라갈지 <laughs> 지켜보시죠. 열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아, 제가 어디서 내렸을까요? <laughs> 판교예요. 판교. 판교역에서 내렸고 여기서 콜 대기해 볼게요. 예, 판교역에서 나가면서 금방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예, 올라가는 콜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판교역 인근에서 강동구, 예, 서울 강동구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. 강동구 쪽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여기 둔촌동이에요. 둔촌동. 둔촌동 왔고요. 고객님이 또 차를 좋아하고, 어, 또 투잡으로 또 대리운전을 또 생각해 보신 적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님이랑 뭐 차 얘기도 하고, 예, 이런저런 얘기 하면서 왔습니다. 아, 여기 좀 걸어가면 또 길동 사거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길동 사거리 쪽으로 이동해서 콜 대기하겠습니다. 일단 아까 신분당선 타고 양재까지 갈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디서 내릴까, 정자에서 내릴까 그냥, 아니면은 미금에서 내릴까 막 고민했는데, 그래도 판교 좋잖아요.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판교에서 콜 잡고 올라왔는데, 일단 예, 여기까지는 좋죠. 왜냐면은 양재까지 가면은 시간이 좀 많이 또 소요되니까. 그래서 판교에서 내렸습니다. 자, 여기서 또 연계가 잘 돼야 될 텐데요. 제가 아, 며칠 전에도 여기 길동 사거리 쪽에서 한 시간 정도 죽고 천호동에서 저기 아, 동탄, 이동탄 가는 거 잡았었죠. 아, 그때 킥보드 없어가지고 뛰어왔더니 진짜 힘들어가지고 아, 오늘도 지금 가락시장에서 생각보다 많이 걸었어요. 그냥 버스 기다릴걸. 네, 길동 사거리 쪽 이동해서 콜 보겠습니다. 네, 길동 사거리 쪽에서 대기하다가요, 가성비 콜 하나 잡았어요. 삥콜. <laughs> 네, 콜 보여드릴게요.
네, 길동에서 송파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예, 어, 가성비 콜이죠. <laughs> 카카오 포인트도 쌓을 겸, 예, 송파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송파동 왔고요. 석촌역 인근이에요. 그래서 석촌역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고, 이쪽에서 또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좀 전에 카카오로 어, 방이동에서 신당동 가는 게 이만 이천 몇백 포인트 떴는데 바로 빠졌네요. <laughs> 대기해 볼게요. 어, 강남 가는 엔 십삼 번 버스가 곧 오는데 저거는 못 타겠네요. <laughs> 거리가 좀 있어서. 여기 강남 가거든요. 잠실 지나서 강남 금방 들어가는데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저기 엔 십삼 번 버스인데요. 아, 버스 정류장이 멀어요. <laughs> 못타겠네요. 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아깝게 N버스를 놓쳐가지고 지금 살짝 있어 봤는데 인근에는 콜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반대로 지금 삼백육십 번 반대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예, 버스 타고 내려가서 문정동 가락시장 이쪽에서 콜 한번 볼게요. 그리고 티맵으로 공릉동 가는 게 인근이었어요. 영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출지에서 공릉동 가는 게 이만 구천 원 떠가지고 어, 누른다고 눌렀는데 제가 느렸나 봐요. <laughs> 못 잡았습니다. 예, 버스 타고 내려가서 콜 볼게요. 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여기 문정동, 예, 문정동 로데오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어요. 여기서 콜 대기 하다가요. 어, 여기서 버스가 와요. N버스가 엔 삼십칠 번? 그거 오면 그거 타고 강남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버스 올 때까지 대기해 볼게요. 버스 떴네요. 예, 이제 뭐 한 세 정거장 정도 전이니까 건너가서 타면 되고요. 아까 저기 석, 석촌역, 제가 그쪽에 있었죠. 예, 거기서 춘천 가는 콜이 떴었어요. 어, 인근에서 떴는데, 아, 이게 지금 가면은, <laughs> 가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, 아, 고민하다가 안 잡았습니다. 아, 이 고덕동, 오포, 네, 춘천 가는 거를 고민하다가 안 잡았고요. 아, 참. <laughs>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. 예. 근데 가면 끝날 것 같아서 안 잡았고, 일단 대기해 볼게요. 버스 오면 타고 강남 가겠습니다. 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엔 삼십칠 번 버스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제 곧 오는 상황이었는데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착지가 아, 솔직히 쉽지 않은 곳인데 금요일이라서 잡아봤어요. 근데 가서 예, 쉽진 않아요. 아무튼 예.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문정동에서 군포 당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당동 가서 잘 살아나와야 될 텐데요. 예, 당동 가서 이어갈게요.
네, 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예, 군포 당동 왔어요. 제가 한, 한 두 달 전인가요? 그때도 여기 왔었죠. 똑같은, 예, 아파트 단지에 왔어가지고, 아, 그때 와가지고 저기, 예, 역 인근에서 혹시 한세대 쪽에서 콜 안 뜰까 해가지고 대기했었죠. 예, 근데 콜 안 떠가지고 이제 편의점에서 뭐 좀 사 먹는데 콜이 떴었죠. 로지로. 그래서 군포역 경유해서 또 어디 경유해서 문래동 가는 거였는데 그게 취소가 됐죠. 취소가 돼가지고 아, 취소됐구나 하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다시 떠가지고 <laughs> 고객님이 술 더 드신다고 취소했었는데 다시 떠가지고 그거 잡고, 예, 서울 문래동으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. 아, 그게 한 두 달, 한 달 전이었는데, 아, 오늘도 이제 좀 그렇게 콜이 떠주면 좋겠지만 쉽지 않겠죠. 아, 뭐 콜 못 잡으면은 또 첫차 타고 올라가겠죠. <laughs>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예, 좀 걸어가고 있고요. 저번에 당정역에서 대기했었는데 콜 안 떴었죠. <laughs> 아, 일단은 아, 콜 대기 해볼게요. 뭐 삥이라도 좀 떠줬으면 좋겠네요. 네, 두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아, 첫차 기다려야 되나 하고 있었어요. 여기서 오백사십이 번 버스인가? 이게, 어, 네 시 반쯤이면 이게 오더라고요. 이게 강남 가는 버스인데, 아, 그래서 버스 기다려야 되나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콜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네, 당동에서 도마교동 가는 콜 잡았어요. <laughs> 네, 도마교동 가서 이어갈게요. 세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시간 많이 갔죠. 어, 저는 여기, 예, 도마교동이 아니고요. <laughs> 아, 이게 또 이게 도마교동이 도착지가 아니고 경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도마교동 경유해서 여기 지금 관양동, 예, 관양동 왔습니다. 평촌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평촌역으로 걸어가고 있고, 아, 이게 도마교동을 이제 경유해가지고 오는데 이만 원 더 받았어요. 이만 원 받았고, 아, 그 일행분이, 예, 결제하시려는데 막 많이 취하셔가지고 카드를 주시면서 <laughs> 카드를 주시면서 이게 결제해달라고 하셔가지고, 아, 이 카드로 이렇게 결제 안 되신다고 <laughs> 예, 말씀드렸네요. 아, 다행이죠. 예, 지금 뭐 평촌역 인근 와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콜이 뜰 확률도 아무래도 더 높고, 만약에 못 잡으면 뭐 첫차 타고 가야죠.
제가 아까 춘천, 아, 춘천 잡을 걸 그랬나 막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까 거기 당, 당동에서. 예, 근데 다행히 당동에서 콜이 떴고, 그리고 경유까지 해가지고 여기 지금 평촌역 인근으로 왔네요. <laughs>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평촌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, 한 팔백 미터 돼요. 어, 급할 거 없으니까 킥보드 안 타고 걸어가면서 콜 보겠습니다. 네, 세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일단 평촌역까지 걸어왔어요. 아, 근데 콜이 울리고 있지는 않고요. 어, 첫차 타고 강남을 간다면 관양중학교? 예, 그쪽, 그쪽에서 좀 버스가 빨리 오더라고요. 어, 오백사십일 번이랑 오백사십이 번 버스가 한 다섯 시쯤이면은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대기하다가, 어, 빠르게 그 버스를 타려면은 공유 킥보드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. 버스 정류장으로. 아니면 여기 평촌역에서는 지하철 첫차가 한 다섯 시 반 정도는 돼야 뜨니까 시간상으로는 버스 타는 게 빠른데 그럼 또 이동을 해야죠. 아, 그냥 삥이라도 하나 떠줬으면 좋겠네요. 어, 여기서 지금 카카오로 뭐 신림사거리 가실 분하고 함께 이동하기 올리신 기사님도 계시는데, 어, 일단 저는 대기 한번 해볼게요. 예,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. 예, 안양동 가는 콜이고요. 오, 안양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여기 안양동, 예, 여기 안양역 쪽 왔어요. 아, 근데 또 <laughs> 웃겼던 게 이번에는 경유콜이었거든요. 아, 경유가 있었는데 과천을 경유하고 왔어요. 과천 경유하고 오는데, 어, 만 원 더 받았습니다. 아, 근데 그 과천 가시는 분이 어, 뒷좌석에서 이제 주무셨어요. 근데 너무 깊게 잠드셔가지고 도착했는데 못 일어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고객님이 막 깨웠는데 안 일어나가지고, 어, 그러면 그냥 우리 집 가서 자자고 그랬더니 뭐 반응이 없어요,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아, 결국 그냥, 예, 원래 목적지인 여기 안양동을 그냥 왔습니다. 그러니까 거기 경유는 하고, 어, 그 이제 일행분, 일행분은 안 내리시고 다시 그냥 그 상태 그대로 태우고 안양동 왔어요. <laughs> 아, 여기서는 지금 보니까, 음, 버스 오백사십 번? 예, 그런 버스가 다녀요. 그래서 지금 버스 타러 걸어가고 있고요. 어, 첫 차는 지금 뭐 몇 분 안 남아가지고 지금 지나갈 것 같고, 어, 다음 차 타겠습니다. 요거 타면 강남 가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. 거의 뭐 한 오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네, 일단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버스 타러 걸어가고 있고요. 여기 안양역이고, 아, 곧 도착이죠, 이 버스가. 예, 다음 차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한 일 킬로미터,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.
예, 이렇게 경유해가지고 삼십 케이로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예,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. 오백사십일 번 버스 타고 강남 들어가고 있었어요. 예, 근데 여기 인덕원역 인근에서 콜 하나 잡고 내렸습니다. <laughs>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관양동 여기 인덕원역 인근에서 수원 금곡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예, 금곡동 가서 이어갈게요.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슬슬 이제 날이 밝아오네요. 예, 여기 수원 금곡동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, 어, 버스 타고 보니까 뭐 사당역 가는 것도 있고, 예, 이건 떴고요. 어, 강남역 가는 것도 있는데 그건 뭐 아직 안 다니는 것 같아요. 아, 우선 좀 버스표, 버스 노선 좀 확인하고, 예, 그리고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서 뭐 사당을 가든 강남을 가든, 어, 가면은 이제 시간이 꽤 되잖아요. 그래서 복귀콜을 잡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아마 버스 타고, 예, 대중교통 이용해서 집으로, 예, 복귀할 것 같아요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버스 타러 걸어가고 있고요. 엠, 어, 오사사삼 버스가, 아, 지금 떴는데 좀, 좀, 좀 전에 지나갔더라고요. 좀 전에 지나갔고, 아, 그게 배차가 이십 분에서 사십 분 돼요. 여기 강남을 가는데 그거를 타든가 아니면은 사당 가는 버스는 배차가 좀 금방금방 와요. 그래서 빨리 오는 거 타고, 네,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여섯 시입니다. 해가 좀 더 밝았죠. 네, 저는 지금 여기 버스 정류장 왔습니다. 어, 금곡동 행정봉, 행정복지센터 왔고요. 여기서 이제 칠천팔백 번, 네, 버스 이제 곧 와요. 요거 타고, 아, 사당역을 간 다음에 사당역에서 사 호선 타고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강남 가면은 한 뭐 한 일곱 시쯤 될 텐데, 예, 그러면은 콜 잡기도 조금, 예, 힘들어지죠. 어, 집에 가는 시간도 너무 늦어지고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, 예, 대중교통 이용해서 복귀하겠습니다. 마감할게요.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아홉 콜 탔고요. 순익은 이십삼만 사천 원 정도 했네요. 오늘 좀 늦게 시작했죠. 예, 강남에서 열 시쯤 시작해서 순익 이십만 원 찍을 수 있을까, 예, 좀 그랬는데, 예, 다행히, 예, 넘겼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주말 잘 보내세요. 예, 감사합니다.